부처님께서 어느 날 길을 가시다가 한 제자의 한숨 소리를 들으셨습니다. 부처님께서는 걸음을 멈추시고 제자에게 물었습니다. 무슨 고민이 있느냐? 제자는 머뭇거리다가 대답했습니다. 스승님, 저는 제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저를 오해하고 심지어 이유 없이 저를 싫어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제가 무엇을 잘못한 것입니까? 부처님께서는 미소를 지으며 길가에 떨어진 나뭇잎을 하나 집어드셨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이 나뭇잎을 보아라. 어떤 이는 이 잎이 아름답다고 생각하고 어떤 이는 그저 쓰레기처럼 여기겠지. 그렇다면 이 나뭇잎은 무엇이 잘못되었느냐? 제자는 한동안 생각에 잠겼습니다. 나뭇잎은 그저 존재할 뿐입니다. 아름답다고 보는 것은 보는 사람의 생각이고 쓸모없다고 보는 것도 보는 사람의 마음일 뿐이지요. 부처님께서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 세상의 모든 것은 사람마다 다르게 보인다. 그대가 아무리 성실하고 올바르게 살아도 어떤 이는 그대를 좋게 보고 어떤 이는 이유 없이 싫어할 수도 있다. 그러니 그것을 너무 마음에 두지 말아라. 우리는 살아가면서 이런 경험을 많이 하게 됩니다. 나는 그 사람에게 잘못한 것이 없는데 그 사람은 나를 싫어합니다. 심지어 어떤 이유로 싫어하는지도 모를 때가 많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억울해서 이유를 따져야 할까요? 아니면 사과를 해야 할까요? 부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가르치십니다. 남이 나를 싫어하는 것은 그 사람 마음속의 문제일 뿐이다. 그것을 내가 짊어지고 갈 필요는 없다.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는 모두 각자의 기준과 관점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어떤 사람은 나를 좋아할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이유 없이 나를 미워할 수도 있습니다. 그것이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은 저마다 다른 경험을 하고 다른 감정을 가지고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길을 걸어가다 어떤 사람이 여러분을 보며 인상을 씁니다. 그 사람이 여러분을 싫어해서일까요? 아니면 그 사람이 원래 그런 표정을 짓는 사람일까요? 어쩌면 그 사람은 힘든 하루를 보냈고 그 순간 여러분과 마주쳤을 뿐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타인의 감정을 온전히 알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남이 나를 싫어하는 것에 너무 마음 쓰지 않아야 합니다. 우리는 때때로 다른 사람의 시선 때문에 자신을 바꾸려고 합니다. 조금 더 착하게, 조금 더 친절하게, 조금 더 배려하려고 노력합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싫어하는 사람이 생깁니다. 그렇다면 문제는 어디에 있을까요? 바로 그 사람의 마음에 있는 것입니다. 나의 문제가 아니라는 뜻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흔들리는 것은 나무가 아니라 바람이 불기 때문이니라. 누군가 나를 싫어한다고 해서 내가 바뀔 필요는 없습니다. 그것은 그 사람의 마음에서 시작된 문제이므로 우리는 그저 우리의 길을 가면 됩니다. 남의 감정을 바꿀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 억울해하지도 변명하지도 사과하지도 마십시오. 내가 잘못한 것이 아니라면 그저 묵묵히 내 길을 가는 것이 가장 지혜로운 길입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통해 여러분이 한 가지를 기억하셨으면 합니다. 누가 나를 싫어하든 그것은 그 사람의 문제이다. 나는 나의 길을 걸으면 된다. 이제는 불필요한 감정을 내려놓고 마음의 평온을 찾으시길 바랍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는 이 주제를 조금 더 깊이 들여다보겠습니다. 사람들의 시선에 휘둘리지 않고 자신의 길을 걸어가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도 함께 마음을 열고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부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한 마을을 지나고 계셨습니다. 그때 한 여인이 달려와 부처님 앞에 엎드렸습니다. 그녀의 얼굴에는 걱정과 슬픔이 가득했습니다. 스승님, 저는 너무 힘듭니다. 제 주변 사람들은 저를 오해하고 심지어 가까운 가족조차 저를 싫어합니다. 저는 분명히 잘못한 것이 없는데 왜 사람들은 저를 싫어하는 것일까요? 부처님께서는 그녀를 조용히 바라보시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대는 시장에서 붉은 사과를 본 적이 있는가? 여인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본 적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사람은 그 사과를 보고 군침을 흘릴 것이고 어떤 사람은 시큼한 맛을 싫어하여 외면할 것이네. 그렇다면 그 사과가 잘못된 것인가? 여인은 잠시 생각하더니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닙니다. 사과는 그냥 사과일 뿐입니다. 그것을 어떻게 보느냐는 사람마다 다르겠지요. 부처님께서는 미소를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 사람들은 저마다 다른 기준을 가지고 있다. 그러니 그대가 아무리 선하고 올바르게 살아도 어떤 이는 그대를 좋아할 것이고 어떤 이는 이유 없이 싫어할 것이다.
그러니 그것을 너무 마음에 두지 말거라. 우리도 이와 같은 경험을 합니다. 누군가가 나를 싫어하면 마치 내가 잘못한 것처럼 느껴집니다. 억울한 마음이 들고 그 사람의 마음을 돌려보고 싶다는 생각도 듭니다. 하지만 그것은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지는 그들의 몫이지 내 몫이 아닙니다. 내가 최선을 다해 살아간다면 그것으로 충분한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도 이런 경험이 있으신가요? 모두에게 잘하려고 애쓰지만 누군가는 나를 오해하고 싫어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불안해하고 어떻게든 상황을 바로잡으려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한 가지 기억해야 합니다. 모든 사람을 만족시키려는 마음은 결국 나를 지치게 할 뿐이다. 우리는 사람들의 감정을 바꿀 수 없습니다. 그들이 나를 좋아하든 싫어하든 그것은 그들의 문제일 뿐입니다. 내가 거기에 휘둘릴 필요는 없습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흙탕물을 가만히 두면 가라앉지만 그것을 흔들면 더욱 흐려질 뿐이다. 누군가 나를 싫어한다면 나는 그 감정에 휘둘리지 말고 그저 묵묵히 나의 길을 걸으면 됩니다. 그들의 감정은 그들의 것일 뿐 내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오늘도 여러분이 마음의 평온을 찾고 흔들림 없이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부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수행을 마치고 돌아오던 길이었습니다. 그때 한 남자가 다가와 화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스님, 저는 억울합니다. 저는 누구에게도 해를 끼치지 않았고 나름대로 성실하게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이 저를 오해하고 심지어 이유 없이 미워하기도 합니다. 어떻게 하면 억울한 마음을 내려놓을 수 있습니까? 부처님께서는 조용히 남자를 바라보셨습니다. 그리고 길가에 떨어진 돌멩이를 하나 집어들며 말씀하셨습니다. 이 돌멩이를 보아라. 어떤 이는 이 돌을 귀한 보석이라 생각할 수도 있고 어떤 이는 그저 길바닥에 굴러다니는 돌이라 생각할 수도 있다. 그렇다면 이 돌멩이가 달라지는 것이 있겠느냐? 남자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닙니다. 돌은 그저 돌일 뿐입니다. 부처님께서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 사람의 평가는 그 사람의 생각일 뿐 그대의 본질을 바꿀 수는 없다. 그러니 사람들이 그대를 어떻게 보든 그것이 억울할 이유가 되겠느냐?
우리는 살면서 종종 억울한 일을 겪습니다. 나는 분명 최선을 다해 살아가고 있는데 어떤 사람은 나를 오해하고 심지어 나를 싫어하기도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왜 저 사람은 나를 싫어할까? 나는 분명 잘못한 것이 없는데 왜 저렇게 날 대할까? 그리고 우리는 억울한 마음에 그 사람을 설득하려고 하거나 그 사람의 오해를 풀기 위해 애쓰기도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부처님의 말씀처럼 사람의 생각은 그 사람의 것일 뿐 내가 어떻게 한다고 바뀌는 것이 아닙니다. 혹시 이런 경험이 있으신가요? 한 직장인이 있었습니다. 그는 성실하게 일하며 동료들과 잘 지내려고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한 동료가 그를 싫어하는 것이 느껴졌습니다. 그 동료는 이유 없이 차갑게 대했고 심지어 험담까지 했습니다. 처음에는 그 직장인은 억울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깨달았습니다. 이 사람의 감정은 이 사람의 문제일 뿐 내가 신경 쓸 일이 아니다. 그렇게 생각하니 마음이 한결 편해졌습니다. 그리고 그는 더 이상 그 사람의 시선에 신경 쓰지 않고 자신의 할 일을 묵묵히 해나갔습니다. 결국 시간이 지나자 그 동료는 더 이상 그를 미워하지 않았고 오히려 존중하게 되었습니다. 이렇듯 우리가 억울한 마음을 내려놓고 그 감정을 붙잡지 않는다면 시간이 흐르면서 자연스럽게 모든 것이 제자리를 찾게 됩니다. 억울한 감정을 품고 있으면 그것은 우리를 더욱 괴롭게 할 뿐입니다. 하지만 그 감정을 내려놓으면 우리는 훨씬 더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물 위에 던진 기름은 가라앉지 않는다. 마음이 깨끗하면 그 어떤 비난도 나를 해칠 수 없다. 누군가 나를 싫어하고 이유 없이 나를 미워해도 나는 그 감정을 받을 필요가 없습니다. 내가 잘못한 것이 아니라면 억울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저 묵묵히 내 길을 가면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통해 여러분도 억울한 감정을 내려놓고 마음의 평온을 찾기를 바랍니다. 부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길을 걷고 계셨습니다. 그때 한 제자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스승님, 저는 사람들의 평가에 쉽게 흔들립니다. 누군가 저를 칭찬하면 기쁘고 누군가 저를 비난하면 괴롭습니다. 어떻게 하면 남들의 평가에 흔들리지 않을 수 있을까요? 부처님께서는 잠시 걸음을 멈추시더니 근처에서 한 마리의 당나귀를 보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저 당나귀에 대해 이야기해보자. 저 당나귀는 한 농부의 것이다. 그 농부는 당나귀를 타고 길을 걷기도 하고 짐을 싣기도 한다.
그런데 지나가는 사람들이 농부의 행동을 보고 어떻게 말할지 상상해 보아라. 제자들은 잠시 생각하다가 대답했습니다. 만약 농부가 당나귀를 타고 간다면 사람들은 말할 것입니다. 저 사람은 가엾은 당나귀를 혹사시키고 있다. 하지만 농부가 당나귀를 끌고 간다면 또 다른 사람들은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바보 같은 사람이다. 저렇게 힘든 길을 걷지 말고 당나귀를 타고 가지. 그럼 농부가 당나귀를 업고 간다면 사람들은 비웃으며 말할 것입니다. 미친 사람이네. 어떻게 당나귀를 사람이 업고 다니나. 부처님께서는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그렇다. 어떤 선택을 하든 사람들은 저마다 다르게 평가할 것이다. 그러니 남들의 평가를 신경 쓴다면 결국 어느 것도 하지 못하게 된다. 그러니 그대는 어찌하겠느냐? 제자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스승님, 저는 이제 깨달았습니다. 사람들은 어떤 일이든 자신이 보고 싶은 대로 보고 말하고 싶은 대로 말하는군요. 그렇다면 저는 제 뜻대로 살아야겠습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수많은 평가를 듣습니다. 잘하면 잘하는 대로 시기하는 사람이 있고 못하면 못하는 대로 무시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럴 때마다 우리가 그 평가에 휘둘린다면 우리의 삶은 흔들리게 됩니다. 혹시 여러분도 이런 경험이 있으신가요? 좋은 의도로 한 일이었는데 사람들이 비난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반대로 신중하게 한 선택이었는데 어떤 이는 비웃기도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고민합니다. 내가 잘못한 걸까? 저 사람들의 말이 맞을까? 하지만 여러분, 남들의 말에 휘둘리기 시작하면 결국 나 자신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남들이 나를 어떻게 평가하든 그것은 그들의 입에서 나오는 바람일 뿐이다. 바람이 불면 흔들리는 나무가 아니라 그 바람을 그냥 보내는 산처럼 살아라. 사람들의 평가는 변합니다. 어제 나를 칭찬했던 사람이 오늘은 나를 험담할 수도 있고, 어제 나를 미워하던 사람이 내일은 나를 존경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따라야 할까요? 바로 우리의 마음입니다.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길을 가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누군가 나를 좋게 보든 나쁘게 보든 그것은 내 삶을 결정짓는 것이 아닙니다. 그저 한낮바람과 같은 것입니다. 그 바람에 휘둘리지 말고 자신의 길을 걸어가십시오. 오늘 이 이야기를 통해 여러분이 남들의 평가에 흔들리지 않고 자신의 길을 걸어가시기를 바랍니다.
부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수행을 하시던 중 한 젊은이가 찾아와 하소연하듯 말했습니다. 스승님, 저는 항상 남들의 시선을 의식하며 살아갑니다. 사람들이 저를 어떻게 생각할까 두려워서 제 마음대로 행동하지 못하고 항상 그들의 기대에 맞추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살아도 결국 누군가는 저를 비난하고 저를 좋지 않게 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이 두려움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까? 부처님께서는 조용히 미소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이야기를 하나 들려주겠다. 옛날 한 나그네가 길을 가다가 거울을 하나 발견하였다. 그는 거울을 보고 자신의 얼굴을 비춰보았는데 너무나도 흉측하게 보였다. 그는 화가 나서 거울을 집어던지고 말았다. 하지만 다음 사람이 지나가 거울을 보니 자신은 아주 잘생겨 보였다며 기뻐하며 거울을 가져갔다. 그러면 그 거울은 처음 나그네에게 잘못이 있는 것인가 아니면 두 번째 사람이 거울을 보고 좋아하는 것이 맞는 것인가? 젊은이는 한참 생각하다가 조용히 대답했습니다. 거울은 그저 거울일 뿐입니다. 그것을 어떻게 보는지는 사람마다 다를 뿐입니다. 부처님께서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 사람들은 저마다의 시선으로 세상을 바라본다. 그러니 그대가 아무리 올바르게 살아도 어떤 이는 좋게 볼 것이고 어떤 이는 나쁘게 볼 것이다. 그대가 그것에 신경 쓰면 결국 스스로를 잃어버리게 된다. 우리도 이와 같은 경험을 합니다. 어떤 행동을 해도 모든 사람을 만족시킬 수는 없습니다. 나를 칭찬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나를 비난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남들의 시선을 의식하며 변하는 것이 아니라 나 자신을 지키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혹시 이런 경험이 있으신가요? 어떤 결정을 내릴 때 주변 사람들의 반응을 너무 신경 쓰다 보면 내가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조차 알 수 없게 될 때가 있습니다. 남들의 시선을 신경 쓰느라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것을 포기하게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제는 그 굴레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남들의 평가를 두려워하면 결국 내 삶을 살지 못하고 그들의 기대에 맞춰 살아가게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타인의 시선은 바람과 같다. 오늘은 동쪽에서 불고 내일은 서쪽에서 분다. 그 바람을 따라 움직인다면 그대는 결코 자신의 길을 걸을 수 없을 것이다. 우리의 삶은 타인의 것이 아닙니다.
나를 좋아하는 사람도 나를 싫어하는 사람도 결국 시간이 지나면 사라지고 맙니다. 그러니 그들의 시선에 신경 쓰며 내 삶을 낭비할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 이제는 스스로를 지켜야 합니다. 타인의 시선에서 벗어나 나 자신을 바라보며 진정한 내 삶을 살아가십시오. 부처님께서 어느 날 한 마을을 지나가고 계셨습니다. 그때 한 청년이 부처님께 다가와 물었습니다. 스승님, 저는 제 뜻대로 살아가고 싶습니다. 하지만 주변 사람들이 끊임없이 저를 평가하고 그들의 기대에 맞추지 않으면 비난을 합니다. 저는 그런 말들에 휘둘리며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남들에게 흔들리지 않고 내면의 힘을 키울 수 있습니까? 부처님께서는 조용히 웃으며 말씀하셨습니다. 한 가지 질문을 해보겠다. 강한 나무와 약한 나무의 차이가 무엇이겠느냐? 청년은 잠시 고민하다가 대답했습니다. 아마도 뿌리가 깊은 나무가 강한 나무가 아닐까요? 부처님께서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 바람이 불면 얕은 뿌리를 가진 나무는 쉽게 쓰러지지만 뿌리가 깊은 나무는 흔들리지 않는다. 사람의 마음도 마찬가지이다. 자신의 중심이 확고한 사람은 타인의 말에 휘둘리지 않는다. 하지만 자신의 중심이 약한 사람은 남의 말 한마디에도 쉽게 흔들린다. 우리도 이런 경험을 합니다. 누군가 나를 비난하면 그 말이 맞는 것처럼 느껴지고 누군가 나를 칭찬하면 괜히 우쭐해지기도 합니다. 이런 상태가 반복되면 결국 우리는 다른 사람의 말에 따라 감정이 오르락내리락 하게 됩니다. 혹시 여러분도 그런 경험이 있으신가요? 어떤 결정을 내리려고 할 때 남들의 반응이 신경 쓰여 자꾸 흔들리게 되는 순간이 있습니다. 내가 하고 싶은 일이 있어도 주변의 평가가 두려워 포기한 적이 있지 않으신가요? 하지만 여러분, 이제는 남들의 평가가 아니라 내 안의 목소리를 들어야 합니다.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고 그 길을 따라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산은 바람에 흔들리지 않는다. 강한 마음을 가진 자는 남의 말에도 흔들리지 않는다. 사람들은 저마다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이는 나를 좋아할 것이고 어떤 이는 나를 싫어할 것입니다. 그것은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하지만 그들의 생각이 나의 삶을 좌우할 이유는 없습니다. 나만의 힘을 키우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첫째, 내가 무엇을 원하는지 분명히 아는 것입니다.
둘째, 남들의 말보다 내 마음의 소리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셋째, 다른 사람의 평가에 휘둘리지 않고 나만의 원칙을 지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우리는 남들에게 휘둘리지 않고 온전한 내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통해 여러분이 더 이상 타인의 평가에 흔들리지 않고 스스로의 중심을 단단히 세우기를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진정한 자유를 얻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도 함께 마음을 열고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부처님께서 한 마을을 지나가실 때 한 남자가 다가와 울먹이며 말했습니다. 스승님, 저는 너무 괴롭습니다. 사람들의 시선이 두렵고 그들의 평가에 신경 쓰느라 제 삶을 온전히 살 수가 없습니다. 누군가 저를 비난하면 마음이 상하고 누군가 저를 칭찬하면 또 그 기대에 부응해야 할 것 같아 불안합니다. 어떻게 하면 이 괴로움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 부처님께서는 미소를 지으며 손에 들고 계시던 작은 돌을 보이셨습니다. 이 돌을 강물에 던지면 어떻게 되겠느냐? 남자는 대답했습니다. 돌은 가라앉겠지요. 그렇다면 거품을 물 위에 놓으면 어떻게 되겠느냐? 거품은 물 위에 떠다니다가 사라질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사람들의 평가와 시선도 이와 같다. 무겁게 마음에 담으면 그것은 돌처럼 가라앉아 그대를 끊임없이 괴롭힐 것이다. 하지만 가볍게 받아들이면 거품처럼 떠다니다가 자연스럽게 사라질 것이다. 그러니 이제는 그 마음을 놓아주거라. 우리는 살아가면서 타인의 시선을 신경 쓰느라 진정한 자유를 잃어버리곤 합니다. 하지만 부처님의 말씀처럼 사람들의 말과 평가를 마음에 담지 않으면 그것은 우리를 괴롭힐 수 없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이런 경험이 있으신가요? 누군가에게 좋은 사람이 되고 싶어서 필요 이상으로 애쓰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누군가는 여전히 나를 오해하고 심지어 미워하기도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생각합니다. 내가 더 잘해야 하나, 내가 뭔가 부족한 걸까? 그러나 여러분, 그렇게 고민하는 순간 우리는 이미 남의 시선에 얽매여 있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의 짐을 지고 가면 길이 멀고 힘들다. 그 짐을 내려놓으면 길은 가벼워지고 발걸음도 자유로워진다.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보든 그것은 그들의 문제일 뿐입니다. 우리는 그 평가를 바꿀 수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있습니다. 바로 그 평가를 신경 쓰지 않는 것입니다. 진정한 자유란 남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지가 아니라 내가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가에서 시작됩니다.
내가 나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내가 원하는 삶을 살아갈 때 비로소 우리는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께 묻겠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삶을 살고 싶습니까? 남들의 시선을 신경 쓰며 그들의 기대에 맞춰 살아가고 싶습니까? 아니면 오직 자신의 마음을 따라 자유롭게 살아가고 싶습니까? 부디 이제는 내려놓으십시오. 비난도 칭찬도 모두 흘러가는 바람처럼 두십시오. 그 바람이 여러분을 흔들지 못하도록 단단한 중심을 가지십시오. 이제 더 이상 남들의 말에 휘둘리지 않고 여러분이 진정 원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여러분의 마음을 자유롭게 놓아주십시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고 마음에 와닿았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삶의 지혜를 나누겠습니다. 여러분도 함께 마음을 열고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평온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고요한 울림이었습니다.